자, 이번에 해볼 것은 이환의 트레일러가 올라왔어요. 공생 테스트라고 트레일러가 올라왔는데 제목은 안녕 신입입니다. 이번 이환 트레일러는 이제 드디어 테스트를 진행한다고 하니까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Oh, wonderful life. Everything's spinning and changing around, and I met you by any chance.
와, 뮤직비디오 만들어 놨구나.
Let's jump in this blue called unknown.
아니, 이게 실제 인게임인 건가?
You ain't gonna live forever, tick, tick, tack, toe.
테트리스도 있네?
Raise your head and look around this paradise.
아, 낚시도 있고.
I'm not lying, we have no time.
이거 실제 인게임이네.
I invite you to savor every moment of this world.
와, 이거 괜찮을까?
Whatever your destination,
사양 많이 높을 것 같아.
drifting down this Milky Way. If I'm with you, I'm sure I'll be there.
자동차도 있고. 맞아. <laughs>
Thousands and thousands of times.
아, 마작 나오네.
Okay, let's wander through the urban lights. Accidental magic turning days to nights.
뭐야.
Oh baby, hold my hand and go around and round in this circle of us we find our way.
이거 탐사다, 탐사. 아마, 오, 뭐야, 공포물인데? 아, 맛있겠다, 보상. 범죄 잘했어? 아, 개웃겨. 와우. 와, 같이 다니는 것도 있나봐. 사진이다.
시작했어?
한다, 한다.
오, 누나 이뻐.
아슬아슬했어.
방금 소개해드린 내용은 CSU의 일상 업무였습니다. 다음은 수용한 이상을 셀라 인호관으로 이송해보겠습니다.
네, 모든 절차는 신규 수용 안전 조례를 따릅니다.
아하.
그러니 EDT 선배님들 마무리는 안심하고 맡겨주세요. 우와! 으아! 으아! 수용 사고다! 소리.
혹시 수용사고 내는 게 취미야?
헐.
장난치지 마.
ETD는 어떤 팀이라고 생각하나요?
도시의 안전을 책임지는 엘리트 조직으로 질서를 유지하고 범죄를 진압하죠.
아니, 머리카락이야?
그게 다예요?
실은 괴짜 집합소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당신, 여러분이 있어 든든해요.
그럼 같이 일해보고 싶은 생각은?
물론, 그러니까 당연히이죠.
게으로스 섬에 있을 때랑 비교하면 어때요?
남깨도 있네.
이상을 상대하는 것 자체는 어디든 비슷비슷해. 그런데 이능력 범죄자가 끼어드는 순간 골치 아파지지. 서류가 어쩌네 절차가 어쩌네 하면서 조사도 까다롭고 증거 하나라도 누락되면 안 되니까.
이능력, 즉 초능력이 쓰는 캐릭터들인가 봐요.
게으로스에서 보낸 시간이 몇 년인데 누가 범인이고 누가 결백한지 딱 보면 알아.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스킬이 다 이능력이랑 그렇게 되어 있나 보네요.
그런데 관리국은 내 말에 절대 안 믿지. 무조건 절차대로 해라, 승인받아라. 그거 다 지키다간 범죄자 놈들은 벌써 무덤 속에서 썩고 있을걸? 아니, 사람이 말을 하면 끝까지 들어. 그러니까 내 말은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라는 거야. 관리국도 더 늦기 전에 사건 처리 효율을 높여야.
아, 관리국에는 든든한 이능력자 동료들뿐만 아니라
Oh my god.
뭐해?
뭐하는 짓이야! 이거다! 나 이래봬도 안녕이야. 이건 편집해줘.
인터뷰 찍고 있었어.
절대 쓰지 마.
링크도 할래? ETD에 오고 나서 제일 큰 수확은 뭐였나요?
사건 조사하면 평소엔 못 가는 곳도 갈 수 있고 희귀 다마치도 잡을 수 있거든.
<laughs> 그걸 물은 게 아니잖아.
여기 전파가 강해서 초희귀 다마치가 나올지도.
언제까지 찾을 거야? 나 잔다. 알아서 해.
어, 여기다.
관리국에 들어온 이유가 궁금해요.
뭐야, 지네야? 얘는 그 곤충들을 이용하나 보네.
그 질문 무슨 의미가 있지?
예를 들면 친구를 죽인 이능력 범죄자를 처단하기 위해서라든가. 하,
와.
하, 백업을 해놔서 다행이야. 고맙습니다. 관리국이 궁금하다면 다음에 또 만나요.
와. 공생 테스트 모집 시작. 자, 이렇게 이환에 대해서 쭉 이제 PV를 보면서 봤는데, 와, 이능력이라는 걸로 이제 스킬을 사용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캐릭터들마다 개성이 엄청 강하네요. 개성 있게 잘 만들어놨고, 디자인도 이쁘고, 모델링도 이쁘고, 그리고 맵도 지금 퀄리티가 엄청 상당해 보이거든요. <laughs> 이게 지금 최적화가 괜찮을지가 걱정이 되네요. <laughs> 사양도 많이 높아 보이고요. <laughs> 와, 역시 최신 게임다운 면모를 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 이제 CBT 테스트 모집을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신청해서 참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